안녕하세요. 귀농의 신 안피디입니다. 여러분, 이건 산수국입니다. 산수국은 우리나라와 일본이 원산지입니다. 어디가 진짜 꽃일까요? 삼 초 드리겠습니다. 진짜 꽃보다 가짜 꽃이 더 진짜처럼 보이기 때문에 잘못 알고 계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꽃, 그리고 여기가 가짜 꽃입니다. 가짜 꽃 몇 개로 곤충을 유인하고 진짜 꽃을 피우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절약하면서 많은 씨앗을 만들기 위한 산수국의 생존 전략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가짜 꽃을 떼어버리면 벌이 찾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진짜 꽃이 꽃가루 받이를 끝내버리면 자기 역할을 다한 가짜 꽃은 서서히 시들어버린다고 합니다. 원예 세계 최강국 네덜란드 분들이 또 개량을 해서 전 세계를 강타한 산수국을 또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트렌디한 산수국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이비 가든센터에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귀농의신 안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가든센터 나무의 전설입니다. 좀 따끈따끈한 새로운 신품종이 들어와가지고 제가 다른 데 안 알려주고 이젠 귀농의신에서 좀 소개를 했으면 좋겠어서 급하게 연락드렸습니다.
아, 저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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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산수국 시리즈인데요. 말 그대로 산에서 또 많이 자라고 있는 수국이고 월동도 강하고 예, 국내에서 많이 쓰이고 있었는데 앞으로 이 수국 정원에 빼놓을 수 없는 산수국 한번 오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음. 일단 기본적으로 산수국 하면은 일단 되게 강할 것 같아요. 일반 수국들보다.
강하죠.
강...
야생이죠.
첫 번째는 매직 선셋입니다. 토양 피에이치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게 특징이고요. 오월부터 구월까지 밝은 핑크에서 다크 블루로 색이 변합니다.
벌써 특이한 점이 발견이 됐어요.
네.
위에서 이파리가 나오죠.
음.
산수국은 원래 이 가지 월동이 잘 안됩니다.
음.
위에는 말라 들어가는 습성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 지금 매직선셋 품종을 보면은 위에서도 눈이 트는 걸 보니까 가지 월동도 가능을 하니까 산수국인데도 나무를 좀 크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들어가 있다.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일반 그 수국들 같은 경우는 가지 월동이 이렇게 어려운데 굉장히 강한 편이네요.
네. 매직선셋 딱 봤을 때 마크로필라 수국 계열처럼 꽃이 굉장히 꽉 차 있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음, 깻잎 수국을 말하죠. 네.
깻잎 수국이죠. 우리 마크로필라 수국이 이제 뭐 꽃 색깔이 형형색색으로 있고 굉장히 좋지만은 단점이 있었죠.
음. 음. 네. 네.
추위에 약하다.
네, 네.
예, 하지만 이 산수국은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 산수국을 통해서 깻잎 수국처럼 굉장히 이쁜 꽃들을 중부지방 이상에서도 볼 수가 있다.
음. 음. 얘는 키는 어때요, 지금?
사람 허리춤 안쪽으로 사진 찍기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
음.
두 번째는 매직필로우입니다. 개화 시기는 유월부터 구월까지이고요. 올해 생성된 가지, 즉 당년지에서 꽃이 핍니다. 옆으로 자라는 이런 지피식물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자생하던 산수국을 개량했다고 합니다. 토양 성질에 따라 색깔이 달라지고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로 키는 작게 크고 폭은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란다고 합니다.
필로우가 혹시 무슨 뜻이죠?
매직은 마법, 필로우는 베개.
네. 베고 자는 건가요? 그만큼 포근한 느낌일 것 같은데, 이것도 가지에서 지금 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매직 필로우는 산도에 따라서 꽃 색깔을 다르게 낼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제일 중요한 거, 이 매직 필로우는 단풍이 너무 이쁩니다.
네. 음. 어.
수국을 단풍 본다는 거는 좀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이파리가 자체가 굉장히 두껍고요.
음.
나중에 단풍이 넣었을 때 굉장히 붉은색으로 들어가는데, 어, 훨씬 더 단풍이 오래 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빨간색 빛이 처음에 꽃을 볼 때도 굉장히 이쁘지만 그 꽃이 지고 난 다음에 가을이 왔을 때 단풍이 굉장히 이쁘게 나와 있으면 그것도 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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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조경 포인트가 또 되는 거죠. 그것도 하나의.
그렇죠.
기본적으로 삽목도 잘 될 것 같고요.
삽목도 잘 되죠.
세 번째는 바르카입니다. 개화 시기는 칠월에서 팔월이고요. 팔월부터 푸른색으로 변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밝은 핑크색이 특징입니다.
이게 또 특이한데 바르셀로나의 이제 그 축구단 로고하고 비슷하게 색깔이 나온다고 해서 바르카라는 이름이 그래서 붙여진 건데, 꽃 색깔일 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정말 이 마크로필라 수국처럼 굉장히 꽉 찬 형태의 꽃을 보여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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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색깔이 비슷하네요. 네. 네. 음.
사람들이 산수국이라고 맞출 수 없을 정도로 예, 굉장히 이쁜 꽃을 보여주는 품종이다.
네. 음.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한성 몇 도 정도라고 봐야 돼요? 네.
국내에서 이거를 월동을 못할 수 있는 곳은 없다.
받으신 분들은 좀 잘라주신 게 좋아요? 아니면 어떻게?
기본적으로 식재하실 때는 무조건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아,
어, 얼만큼 잘라야 되냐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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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나벨이나 목수국, 산수국 이런 것들은 어디를 보고 자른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잡고 머리 잡고 절반을 확 잘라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야, 그냥 잘라버리면 자기가 알아서 크나 보네요.
네, 이거는 뭐 가지가 어디로 나올까 이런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네. 어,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들에서 꽃이 피는 품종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과감 없이 그냥 남의 거다 생각하고 확확 잘라주셔야 돼요.
음, 음, 음. 아, 네덜란드 저희 같이 갔지만 가서 보면 또 그냥 기계를 가지고 이렇게 밀- 일정하게 밀어버리더라고요.
기계로 밀어버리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야지 꽉 차게 하면서 어, 처음에 잘 잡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게 목수 같은 거를 잘못 키우면은 꽃대가 늘어지잖아요. 이 위로 서 있는 형태가 아니고 옆으로 처지는 형태가 되죠.
네.
어렸을 때부터 단을 짧게 만들어 놔야지, 우리가 건물을 올릴 때도 하중공사가 중요한 것처럼 얘도 밑에 공사를 잘 해놔야지 나중에 이쁜 꽃들을 많이 볼 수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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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번째는 모닝글로리입니다. 개화 시기는 오월부터 구월이고요. 혹꽃이 아니라 겹꽃인 게 특징입니다. 키가 작게 자라고요. 공 모양으로 풍성하게 자랍니다.
모닝글로리 혹시 아시나요?
모닝글로리 그거 문, 문방구 아닌가요?
모닝글로리.
<laughs> 아, 아, 어, 네, 네, 네.
그 동남아 쪽 가면은 또 맛있는 음료로 모닝글로리 제가 이번에 갖다 마셨는데 맛있더라고요. 모닝글로리도 이제 다른 거랑 비슷하게 산수 계열이면서 꽃이 또 굉장히 이쁘게 나오는 품종이고, 네덜란드에서 들어온 애들이고.
음, 예, 네덜란드에서 온 애들이고 모닝글로리.
다섯 번째는요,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데어데블입니다. 데어데블은 붉은 슈트를 이렇게 뽑아내는데 그게 여름에 핑크색 꽃을 뽑아낸다고 합니다. 중성 토양에서는 강한 핑크, 또 산성 토양에서는 강한 퍼플색이 나온다고 합니다. 여름에 빛이 비치면 붉은색 잎을 띠고요. 가을에는 불 붙은 것처럼 잎과 꽃이 붉게 변한다고 합니다. 키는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 폭은 일 미터 정도입니다. 양지나 반 그늘에서 잘 자랍니다. 꽃이 지면 드라이 플라워로도 활용할 수 있는 정말 부가가치가 높은 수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꽃색도 굉장히 좋은데 이 데어데블의 큰 장점은 잎이 자색이에요.
음. 음.
짙은 아주 자색이 나오는, 처음부터 색깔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 이, 네네.
나중에 색깔이 햇빛을 받으면서 완전히 검은, 검은색으로 완전히 검은색으로 변해버려요.
음. 아, 까맣게 변해요, 얘네들이? 아,
진짜 남들이 봤을 때는 색깔 칠해놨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진한 색깔이 들어오는데,
음. 네. 약간 블랙핑크 같은 느낌.
그렇죠. 블랙.
그렇게 이 꽃도 예뻐야 되지만 꽃도 색깔이 변하면 더 좋고, 거기다가 이 이파리가 또 섹시하면 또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요즘에는 아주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면서.
네. 예전에 블랙 다이아몬드 시리즈는 그 microphylla 계열이잖아요.
네네, 마이크로필라.
약간 추위에 약하지 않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어때요?
네. 얘들은 그 계열과는 다른 또 산수 계열이기 때문에 추위에도 굉장히 강하고요.
음. 네. 네. 키는 어느 정도로 봐야 돼요?
산수 계열이다 보니까 크는 나무가 아니에요.
음. 네네.
그래서 거의 다 그냥 허리쯤 이하로 나오는 식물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음.
개인 정원에서는 키가 많이 크는 것들을 식재했을 때 관리하기가 어렵거든요.
음.
여섯 번째는 블루 클라우드입니다. 개화 시기는 오월부터 구월입니다. 구름처럼 큰 꽃을 이렇게 많이 모은다고 해서 블루 클라우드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키가 작게 크면서 공처럼 둥글게 자라는 게 특징입니다. 꽃 색깔은 분홍색으로 피어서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말 그대로 이 구름처럼 굉장히 이쁜 형태의 꽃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여지지 않았나 싶고요.
음. 네. 네네.
그리고 블루색이 아주 더 진하게 나오는 게 특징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은 차수국 하이드렌티아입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이 산수국 하면은 또 우리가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네.
차수국이죠.
네.
네, 여기가 저희가 지금 제이비 가든센터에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차수국입니다.
아. 아.
차수국.
네, 차수국.
이게 필로돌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설탕의 천 배죠.
네네.
어, 그게 아니고요. 몸에 흡수된 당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구십, 저, 네, 당연합니다.
여기 오시면 한 잔씩 다 주시는 거죠, 이렇게?
네, 우리가 하이드렌티아라고 읽는 거는 기존에 나오는 품종들은 아무래도 잎은 굉장히 좋은 용도로 쓰이고 있지만은 정원에 쓰이기엔 좀 부적합했습니다.
<laughs> 네. 용으로 있다. 음. 음.
하지만 이런 하이드렌티아는 꽃이 굉장히 개량돼서 나온 거기 때문에 우리 정원에서 꽃도 보면서 잎도 따고, 예, 그걸로 차도 끓여 먹고, 예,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예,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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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따가지고, 어, 이제 상처를 내줘야 돼요.
음.
집에 전기밥솥 한 통씩은 다 있잖아요.
음.
거기서 보온으로 놓고 이십사 시간만 냅두면 됩니다.
음. 이십사 시간.
예, 거기서 숙성이 되면서 이제 처리가 되는 거고, 거기서 꺼내서 그늘에서 이십사 시간 말리게 되면은 우리가 지금 안피님 드시고 계시는 수국차가, 예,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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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나오지도 않네요. 뿌리가 잘 돌아서.
네. 오, 잘 쩔어가지고. 오, 잘 자랐네요.
음.
네. 자, 이렇게 뿌리도 잘 돌았고. 네. 네.
저도 작년에 이제 기존의 국내 품종을 열 개 심고, 그래도 또 열, 똑같이 열 개 심었었는데, 하이드렌티아는 가을이 되니까 무슨 제 어깨 이상 올라오더라고요.
네. 음. 어.
그 좀 큰 화분에 심었거든요.
네네네.
그러니까 세력이 좀 더 좋다는 게 좀 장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제로 음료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그리고 스테비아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앞으로 저는 이 차수국에 있는 이 이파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업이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음.
이게 가정집에서도 한두 나무만 있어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이렇게 차도 마시고 음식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네.
예, 건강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우리 바쁘신 와중에 우리 산수국 일, 일곱 가지를 소개를 해 주셨고요.
네, 일곱 가지.
그, 환절기 좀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귀농의신 안피디였습니다.
네, 나무의 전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